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테라진이 있는 곳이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이 행성은 테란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건설로봇
창조의 승전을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갑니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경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 가져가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예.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게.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갑니다. 예, 알았다고요. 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원 바란다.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건설로봇 준비.
신호 수신 중.
창조의 숨결을 무천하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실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라자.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 이번엔
준비 끝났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어. 자, 이번엔 확실. 출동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광물이 부족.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자, 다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뭘 확인해 보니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로 보십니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았습니다. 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장난 아닙니다.
보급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자, 빨리 빨리. 감 잡았어. 명령을 내리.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잘 돼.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야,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하면 된다. 갑니다. 간다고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알았다. 명령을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빨리 빨리.
제가 봐드리죠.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출동 다음은 누구? 출동 명령을 내리시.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한판 붙어볼까요? 야! 기다리고 있었어. 이번엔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여기 지원이 필요한. 절 뭘로 보십니까? 잘 돼.
의사가 왔습니다.
네. 예.
갑니다. 간다.
말씀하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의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기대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라고요?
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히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예? 출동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한 갑니다. 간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이씨고. 명령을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깜짝이야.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 모두 처치해라.
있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몸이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 다음은 누구? 자, 빨리 빨리.
준비 끝났습니다.
출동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